문 닫는 가게 다시 늘고 있습니다. 인건비, 공공요금, 경기 침체까지 벼랑 끝에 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현실을 들여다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폐업한 사업자 수는 100만 8천여 명, 통계 집계 이래 사상 첫 100만 명 돌파, 그중 절반인 50만 6천 명은 사업 부진 때문. 내수 경기 침체가 그만큼 심각하다는 방증입니다. 자영업자 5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가장 큰 경영 부담은 원자재 재료비 22.4%, 인건비 22.3%, 임차료 18.2%, 대출 원리금 13.0%, 여름 폭염엔 전기료, 겨울엔 난방비까지 공공요금 부담도 계속 쌓이는 중입니다. 특히 내년도 최저임금은 2.9% 인상된 1만 320원, 자영업자들의 인건비 부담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정부가 내놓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소상공인들은 이것에 신락 같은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는 마중물이 되길. 소상공인연합회 송치영 회장, 매달려 있는 생존의 끈, 과연 이들에게 돌파구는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